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이비엘 헤드셋 가지고 왔어요. 제이비엘 Live 오백 비티. 항상 제이비엘 거 제품 하나만 가지고 와서 들으면서 제가 너무 칭찬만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이 제품이랑 같이 들어보면서 정확히 어떤 부분이 더 나은 건지, 정말 좋은 부분이 있는 건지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그럼 간단한 언박싱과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제품 먼저 언박싱 해볼게요. 아이고, 어, <laughs> 뭐가 뜯어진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액세서리 박스인가 봐요. 먼저 여기 작은 박스 안에는 쇽! <laughs> 보증서, 그리고 사용 설명서를 왜 여기 안에 이렇게 <laughs> 넣어놨는지 모르겠지만 사용 설명서와 보증서, 그리고 aux 케이블, 마지막으로 유에스비 오 핀 케이블이 들어있어요. 헤드폰을 볼까요? 짠! 요렇게 생긴 헤드폰이고요. 요 부분이 플라스틱이에요. 여기 하비스라고 로고가 적혀져 있고요. 무게는 굉장히 가볍네요. 저렴한 가벼운 <laughs> 느낌이라서 어떤 건지 아시죠? 그냥 가벼운 거. 헤드 부분에는 이렇게 쿠션도 들어가 있고요. 이 옆으로 해서 길이 조절 가능하고 이렇게 접어지고요. 귀 닿는 부분에 이 정도의 쿠션, 그리고 오른쪽, 왼쪽이라고 써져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 버튼들 보면 전원, 뭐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, 그리고 aux 포트, 유에스비 포트, 뭐 무튼 뭐 요 정도? 요 정도 하고, 이번에는 제이비엘 제품을 한번 볼게요. 먼저 보이는 오 핀 케이블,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aux 케이블이 있고요. 이렇게 제이비엘 로고가 적힌 헤드폰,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이렇게 사용 설명서와 보증서. 자, 그러면 제이비엘 제품을 한번 구경을 해볼게요. 먼저 이 헤드 부분에 제이비엘이라고 로고가 있고요. 이 부분이 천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옆면에도 제이비엘이라고 로고가 보이죠? 이 닿는 면에 있는 쿠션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 그리고 안쪽에 오른쪽 왼쪽이라고 적혀져 있고요. 오른쪽 아래쪽에 버튼들이 있는데요. 전원 버튼 이렇게 넘겨서 켤 수 있는 전원 버튼, 볼륨 버튼, aux 포트, 블루투스, 왼쪽에 아래쪽에 보면은 충전할 수 있는 포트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블루투스 버튼 옆에 있는 버튼은요, 소리를 완전히 다 차단시켜주는 건 아니고, 그래서 이 버튼을 사용할 수 있고요. 뭐 그 정도? 그러면은 일단 요 옆에 있는 이 헤드셋이랑 같이 음질을 한번 비교하면서 들어볼 거예요. 일단 외향적으로도 딱 너무 다르게 생겼죠? 소리를 들으면서 더 얘기를 해볼게요.
그러면 제이비엘 제품까지 먼저 들어보고 같이 얘기해 볼게요. 그러면 두 제품 다 들어봤으니까 한번 얘기해 볼게요. 먼저 이 하비트의 가격은 가격이 십오 불이에요. 그리고 이 제이비엘 제품은 육십일 점 오 불로 알고 있거든요. 그런데 조금 놀랬던 게 이 제품이 십오 불이라는 걸 알기 전에 제가 들어봤는데요. 생각보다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어떤 소리냐면요. 소리가 음질이나 이런 게 많이 막 떨어지고 막 소리가 지저분하고 이런 건 아닌데요. 소리가 굉장히 멀리서 들려요. 헤드폰을 쓰고 듣는데 소리가 멀리서 들려. <laughs> 그런 느낌이었다면요. 제이비엘은 뭐 역시나 특히나 음악 속에 있는 그 피아노 소리가 깨끗하고 예쁘게 잘 들리는 것 같아서 그 전달력이 굉장히 좋았어요. 그리고 아까 제이비엘에 보여드렸던 여기 버튼 중에서요. 여기 블루투스 버튼 옆에 있는 버튼을 이용하면은 음악을 듣고 있다가 외부의 소리를 들어야 할 때 이 버튼을 사용하면은 제가 듣고 있던 음악 소리가 약간 줄어들거든요. 그래서 그 기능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이 버튼을요, 두 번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음악을 듣고 있다가 한 번 누르면 음악 소리가 많이 줄어들고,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조금 더 키워져요, 소리가. 아예 음악이 끊기는 게 아니라요, 조금 줄어드는 그런 기능이에요. 이 하비트 제품은요, 어, 착용감이라던가 그런 거에서는 그냥 뭐랄까, 이 소리를 들을 때 귀를 이렇게 싹 감싸주는 느낌이라던가 그런 느낌적인 <laughs> 느낌은 많이 빠진 부분이지만요. 이렇게 하면은 이게 약간 들리는 느낌도 들고요. 근데 이 제품이 십오 불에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감안했을 때는 어, 그런 부분까지 기대를 못 하겠지만 소리를 들어봤을 때는요. 어, 십오 불 정도면은 이 정도는 괜찮은데? 어, 이거 뭐지? 약간 그런 반응이었어요. 십오 불의 성능치고는 괜찮다. 정말 어, 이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물론 빌드 퀄리티나 이런 거는 아, 많이 어, 그래도 음질에 대해서만큼은 십오 불 치고 괜찮다. 뭐 요 정도. 그리고 제이비엘 제품은 저는 한 백 불 정도 하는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소리를 듣고 조금 실망을 했거든요. 헉, 이게 뭐지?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가격이 육십 불 정도래요. 아, 딱 육십 불 정도의 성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딱 그 가격이 수긍이 됐어요. 뭐 착용감이라던가 그런 거는 아무래도 이 제품보다 딱 그 감싸주는 느낌이라든지 그런 게 훨씬 더 뛰어나긴 하지만 뭐 그거는 가격 차이에서 오는 걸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음질은 그렇게 뛰어나진 않아요. 생각했던 것보다 기대에 못 미치는 그런 음질이라서 그냥 그래요.
가격만큼 음질도 뭐 보통이었던 것 같고요. 하비트 제품은 언박싱 할 때 딱 열자마자 약간 그 플라스틱이랑 고무 냄새 같은 거 있죠? 그게 좀 많이 났어요. <laughs> 제이비엘은 천으로 돼 있어서 그런지 <laughs> 천으로 돼 있어서 그런지 뭐 특별한 냄새는 안 나요. 약간 고급진 고무 냄새랄까? 그리고 음성 호출도 가능한데요. 아마존 알렉사나 구글 어시스턴트는 호출이 가능한데 이거 착용하시고 빅스비나 시리는 암만 불러도 호출이 안 되니까 그거 아셔야 돼요. 두 제품 다 제가 블루투스로 연결을 해서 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선으로 연결을 해서 듣는 것보다는 떨어지겠지만 요즘에 선 연결해서 잘 듣진 않잖아요. 밖에서 헤드셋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 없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사용한다고 하면은 노트북으로 영화를 본다던가 잠깐 쉬는 시간에 음악 듣는다던가 뭐 이런 거의 용도라면은 요 제품이랑 요 제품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아, 물론 음질은 많이 차이가 나지만요. 이 제이비엘 제품 같은 경우도 보통의 음질을 들려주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거나 아니면은 뭐 저렴한 요거를 살 수도 있겠다. 뭐 요 정도. 자, 그러면 오늘은 제이비엘 Live 오백 비티 한번 들어봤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제품 가지고 와서 소개해드릴게요. 그럼 안녕!